7월 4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8장 9절부터 15절 말씀을 가지고 가장 귀한 것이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는 네 가지 심령의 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본문 누가복음 8장 14절 말씀을 토대로 가지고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흔들리고 결국 이도저도 아닌 돼지국밥 같은 신앙으로 전락하게 되는 그 원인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알곡 신앙이 되지 못하고 껍데기 신앙생활 하다가 잘못되는 수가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8장 14절에 보면 가시떨기 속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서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악한 마귀가 우리의 신앙 생성을 가장 싫어해가지고 갖은 방해를 다 하는 그런 중에 단계가 있어요. 그 사람마다 그 마귀가 방해하는 방법이 다 다르죠. 첫 단계는요, 신앙의 초기 단계인 접촉점을 무산시켜가지고 신앙생활 아싸리 시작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첫 단계가 실패해가지고 예수 믿겠다고 작정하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면 악한 마귀들이 긴장해가지고 두 번째 방해 공작을 실행하는데, 바로 신앙생활을 하긴 하되 하나마나 그저 흉내만 내고 그저 껍데기만 갖도록 하는 그 신앙생활을 그러하도록 약화시키는 거예요. 그에 사용하는 몇 가지 전략인데 그게 바로 오늘 14절 말씀이에요. 하나는 염려, 근심, 걱정, 이 심리를 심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하려면 걱정, 근심, 두려움 이런 게 생겨가지고 그냥 집중하지 못하도록 말이죠. 또 하나는 재물에 대한 욕심을 갖게 하는 거예요. 재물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그걸 쫓아가느라고 신앙생활 깊이 못하는 거예요. 남은 자는 향락, 세상의 즐거움에 정신을 빼앗기도록 하는 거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악화시키고 결국 생명의 결실을 보지 못하고 그냥 흐지부지 하다가 때로는 멸망의 길로 가는 수도 허다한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우리가 믿음을 삶의 중심에 두지 못하고 예수님보다 중하게 여기는 다른 것을 마음에 두게 되면 우리 영혼이 억눌리고 결국 결실이 없는 빈 껍데기 신앙으로 전락하게 되는, 그래서 그 무미한 삶으로 이어지게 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그러한 가시떨기 가시덤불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월등한 믿음의 용자들로 거듭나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실천을 통해 가지고 예수님을 삶의 우선순위로 삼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 먼저는 염려 대신 신뢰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 염려 근심은 우리의 삶을 살아봐서도 알지만 끝일 날이 없어요. 작고 크고 때에 따라서 여러 가지 유형의 염려, 근심, 걱정 이런 게 뒤따라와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맡기지 못하고 세상 염려 근심에 세월 다 보내게 만드는 거예요. 그에 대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고합니다. 빌립보 4장 6절의 말씀에 보니까 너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염려 대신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해서 전적으로 맡기고 의탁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주의 말씀을 온전하게 받아들임을 해가지고 믿음대로 행해서 구원의 결실을 맺게 됩니다. 재물 대신 영원한 가치를 또 염두에 둬야 되는데, 이 재물은 두 번째로 우리가 세상에서 안정과 보장을 찾으려는 그 마음을 상징하는 그 통째로 들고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부터 집중하지 못하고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에 대해서 주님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위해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거긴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둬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그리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20절 말씀에 보면 그리 말씀하고 있어요. 이러기 위해서 재물보다 더 귀한 거, 그걸 우리의 마음에 채우면 나머지 덜 귀한 것은 빠져나가게 되니까, 밀려서 나가게 되니까 우리 주님을 마음에 채우라 이 말이죠. 재물보다 귀한 게 무엇입니까? 바로 영원한 생명 말하지요. 우리의 삶을 재물에 초점 맞추는 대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 때 진정한 의미와 결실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무엇이 더 귀중한 것인가를 생각하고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닌 영생을 선택하고 썩어져갈, 지금 당장은 좋아 보일지만 그 썩어져갈 재물 같은 거는 다 내려놓으라는 말이죠.
또 하나는 육신의 즐거움에 빠지게 되면 주님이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냐 저거냐 선택하다 보면은 주님을 놔버리는 경우가 허다하단 말이죠. 반대로 주님 앞에 가까이 가는 데는 육신의 즐거움이 방해가 돼요. 그러니까 주님의 열망이 더 크게 되면 세상 즐거움은 내려놓게 되는 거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5장 6절에 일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찬송가 94장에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라는 구절이 있는데, 정말 우리의 삶에 있어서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우리의 소망의 우선순위에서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재밌고 더 좋은 게 있게 되면 자연스럽게 주님에게서 멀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 그런 것들로 마귀는 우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결국 그 열매는 지옥의 자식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주님의 말씀이 온전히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에 이끌려가지고 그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따라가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는 멸망의 길을 결국 걷게 되고 도착하는 것은 멸망의 지옥이 되는 거죠. 누가복음 8장 14절에 가시떨기가 떨어졌다는 말씀을 들은 자니 지난주 이생의 염려와 재리와 일락의 기운이 막혀서 온전히 결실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물질적이고 속된 것을 대신해서 영적 만족을 추구해야 됩니다. 썩어져가지 않을 것을 위해서 썩을 것을 버리라 이 말이죠. 재물이나 향락 같은 세상에서의 만족과 소유를 추구하는 한 순간적인 즐거움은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러한 기쁨은 지속되지를 않는 거예요. 반면에 예수님 안에서 얻은 기쁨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죠. 날이 갈수록 기쁘고 감사가 넘치도록 충만한 은혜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1절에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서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렴이라고 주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우리 주께서 주시는 마음의 기쁨을 삶의 중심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삶의 우선순위로 삼는 것은 이건 선택이 아니에요. 필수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완전한 평정이나 또는 평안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가시떨기에서 기름진 밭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매일매일의 삶에서 믿음과 주께 대한 순종으로 그분을 따르는 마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내려놓을 것을 양손에 쥐고서 선택의 기로에 서지 말고 과감히 아닌 것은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단계를 가져야 돼요. 오늘부터라도 우리 마음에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결실하는 그런 옥토가 되도록 우리가 서로 절제하고 경건에 더욱 힘쓰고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든 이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 사는 것에 점점 많은 것이 쌓일수록 우리 마음이 흔들리는 이런 연약한 저희 신앙인 것을 주님께서 아시고 과감히 버릴 것은 버리고 아버지 주께서 세상에 보내신 우리 주님 택하라고 하는 그런 뜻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과연 주님 우리의 믿음대로 주께 가까이 나아가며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 사랑하고 주위에서보다도 우리의 생에는 귀한 것이 없는 그런 용기 있고 택함이 있는 그런 귀한 믿음을 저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지금 여러 가지 많은 유혹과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 있지만 우리 그것에 이끌지 아니하고 가장 소중하고 밭에 있는 보물을 위해서 아버지 세상 것 다 내려놓을 수 있는, 또 세상에서 가장 큰 이 보석 진주를 위해서 세상에 자잘구레한 보석들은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주의 비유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세상에 겉되고 헛됨 그리고 미약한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귀하고 귀한 절대로 그 어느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영생의 복락을 받아 취할 수 있는 저희에게 인도해 주옵소서. 주만 믿습니다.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께 모든 영광 돌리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